오메가3 역시나 좋을 수 있지만 사실 비타민 D와 유산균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메가3는 지방산이에요. 지방산에서는 오메가3도 있고 오메가6, 오메가9도 있지만 오메가9은 어차피 우리 몸에서 따로 섭취를 안 해도 생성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드실 필요가 없고, 오메가3와 오메가6는 필수 지방산으로 외부에서 섭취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오메가3와 오메가6에 대한 비율이 오메가3 1, 오메가6가 1 또는 2 정도로 비율로 섭취를 하는 게 좋은데, 서구화된 식생활 습관에서의 음식들의 오메가3, 6의 비율이 1대 15에서 많게는 1대 30까지도 굉장히 오메가6의 비율이 높은 식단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런 것들에 의해서 유방암 발생 위험이 올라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방암을 예방하고 또 유방암에 걸리신 분들이 전이나 재발을 걱정을 하신다 그러면 오메가3의 비중이 높은 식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.